경기장에 도착했고요. 지금 화랑이는 먼저 늦어가지고 브리핑 때문에 교육받는 것 때문에 뛰어서 들어갔고, 저는 여기서 슬슬 이제 경기장을 한번 돌아보겠습니다. 이쪽에. 여기가 저번에 WSK 처음으로 이제 참가했던 그 경기장하고 같은 경기장이에요. 사르노. 여기 사르노 경기장이고, 보시면은 열대수들이, 열대수라고 하나요? 야자수라고 하나요? 이렇게 멋있게 있습니다, 여기. 화랑, 화랑, drinks. We need more the, what you call that, viewer. <laughs> Yes. 이제 오전에 브리핑이 끝났고요. 지금 이제 차량을 인계를 다 받습니다. 여기 보시다시피 모든 차량이 다 똑같고요. 추첨 넘버로 뽑은 차량과 엔진을 이제 다 배급받는다고 그러죠. 배급받고 있습니다, 지금. 여기 쭉 줄 서서 다 기다리고 있고요. 줄 서서 다 기다리고 있고, 화랑이는 저기서 이제 친구들하고 놀고 있고요. 확실히 애들이 빠르긴 빠른 것 같아요. <laughs> Hi, how are you? 몇 번 만났다고 다 친구 돼가지고. 화랑이 코치도 왔고, 포르투갈에서 왔고, 지금 mechanic도 왔고, 저기 경기장에서는 이제 KG 클래스가 한창 연습을 하고 있고요. 아카데미는 금요일 내일부터 이제 연습이고요. 저희 아카데미 드라이버들은 연습할 시간을 별로 안 줘요. 그래서 세 타임 딱 타고 바로 시합하러 들어가는 거고, 여기 KG 클래스는, 미션 카트 클래스는 지금 CIK FIA 최고 클래스인데 연습을 어제부터 했을 거예요. 엄청 아무튼 많이 해요, 얘들은. 자, 이제 쓸 테이블하고 의자가 왔거든요. 여기 조립을 해야 돼요, 이제.
깔고 놔두고 잠깐 제가 일을 좀 하겠습니다. 저희가 이번 주 금토일 3일 동안 쓸 차를 받아왔고요. 지금 여기서 쓸 이제 테이블을 치고 이제 저희 작업 공간을 다 완성을 했어요. 그래서 지금 여기 날씨는 굉장히 더워요. 지금 여기가 한 거의 30도가 좀 넘는 것 같은데 경기 날은 한 32, 3도 정도 올라간다고 하거든요. 33도, 4도? 지금 좀 이따 다시 한번 보고 말씀드릴게요. 그러면은 여기 대기 열은 지금 거의 한 50도, 60도 정도 되고 지금 한 5분만 일해도 지금 땀이 그냥 줄줄줄 흘러서 옷이 다 젖을 정도라서 아마 드라이버들은 이번 주 시합하면서 거의 죽어나지 않을까. 엄청나게 덥습니다. 지금 보면 이렇게 너무 더워갖고 저기 저기 옷을 벗고 일하는 사람도 있고 굉장히 더워요 지금. 이번 주에 쓸 차량을 지급을 받았고요. 보시면은 모든 선수들이 차가 다 똑같아요. 샤시도 똑같고 엔진도 다 똑같고 주최 측에서 일괄 지급하는 차량을 받아서 하기 때문에 차량의 성능이나 세팅보다는 드라이버의 운전 실력이, driving 실력이 가장 중요한 그런 시합입니다. 오늘은 별로 스케줄이 할 게 없어요. 이렇게 차량을 조립을 하고 준비를 해서 내일부터 이제 공식 연습에 들어가게 됩니다. 자, 기본적으로 공구 쓰는 법도 이제 배우기 시작하고, 카트는 이제 어느 정도 되면 자가정비를 조금씩은 해야 되거든요. 드라이버들이 자가정비를 할 줄 알아야 되기 때문에. 자, 지금 경기장은 엄청 더워요. 내일은 38도, 기온이 38도까지 올라간대요. 아, 무지하게 덥습니다 지금. 아, 토니 차 진짜 멋있다. 아, 차가 어마무지하게 크죠? 엄청 길다.
지금 완전 여기는 한여름 날씨야, 한여름. 아, 덥습니다, 더워. 화랑이가 어디 갔나? 지금 차는 다 조립이 된 것 같고 아마 밥을 먹으러 갔나, 팀원들하고 어디 갔나 한번 지금 찾으러 가고 있어요, 지금. 자, 이제 라이센스를 제출을 하고 경기 등록을 하고 있어요, 지금. 서류들을 완벽하게 준비해서 와야 돼요. 지금 여기서 뭐 20시간씩 날라오고 했는데 서류 하나 빠지면은 경기 참가 못해요. 국제대회가 그래서 굉장히 제가 신경을 많이 쓰는데 무슨 경기 비자나 아니면 라이센스에 문제가 생기면은 아무리 이유를 불문하고 시합 참가를 안 시켜주기 때문에 미리미리 다 준비를 해서 와야 됩니다. 아카데미 드라이버들을 다 모아서 이게 여러 가지 테스트를 했었는데 얘가 화랑이가 스타트가 이제 뭐 문제가 생기면 안 좋을 때도 있지만 스타트가 굉장히 빠르거든요. 근데 오늘 지금 52명, 53명 드라이버 중에서 반사신경 테스트에서 지금 4등 했어요, 4등. 그러니까 제가 몸만 좀 더 커서 차를 좀 더 편하게, 몸만 좀 더 근지구력하고 근력만 좀 더 생겨서 차를 좀만 더 편하게 가지고 놀 수 있으면은, 힘만 더 생기면은 아마 제가 볼 때는 올해 말이나 내년쯤에 키가 이제 160이 넘는 순간에, 160 몸무게 50kg가 넘는 순간에 포텐이 좀 더 많이 터질 것 같습니다, 지금. 아, 이제 여기에 타이어를 가지러 왔어요. 타이어를 이제 사러 왔어요, 사러. 하, 덥다.
6, 9. Bis 9 bis 9.
공식 타이어는 브리지스톤입니다. 여기서 쓰는 타이어는. How many sets we can buy? Two?
Two.
아.
It's on one for the race and other for the practice. Yes. Okay.
We cannot save the tire.
Yes, like we did the last time.
Yes, and we save all the tires, use it all for the races.
For the, yeah.
Can be.
We will do is with the other tire of the other race.
Yes.
We started the practice, and maybe in the last one or before one, we put the new tires to save good tires for the next round,
Ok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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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kay, sure.
like we do in.
Yes, the first round.
Yeah.
지금 타이어가 사용할 수 있는 게 굉장히 제한돼 있고 두 대분만 지금 쓸 수 있거든요.
How much? 350. 350.
350.
So this is for the practice.
Okay.
And this is
Can we take now or there in the Okay.
Parc Fermé? But I don't know the schedule for the 4 o'clock here.
I think it's Okay.
타이어 가격은 두 대분에서 350유로로 한 40 몇만, 40만원 초반대고요. 이 두 대분만 이용을 해서 연습도 해야 되고 레이스도 해야 돼요. 그래서 타이어 관리가 굉장히 중요해요. 지금 온도가 대기온 막 40도, 50도 올라가는 데서 타이어가 금방 consume이 되기 때문에 특히 여기 같은 경우는 거의 서킷 길이가 1.6km예요. 연습 타임도 20분이라서 이걸로 레이스를 다 할 수 있을지 좀 question mark가 들긴 하는데 굉장히 아무튼 타이어를 싹 아껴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자, 여기 이제 레이스에 쓸 공식 fuel을 사야 돼요. 아우, 이 차도 엄청 크다. Yes. 그래서
Let's go there.
아마 기름이 100 몇십 유로 할 겁니다.
Yeah, okay. So.
기름은 106유로.
Is this included?
자.
Is this ours already?
No, we have to return. 아, 저는 깜빡하고 오늘 화랑이도 그렇고 저도 깜빡하고 오늘 일정이 검차까지 해서 모든 차량 장비들, 지급받은 장비들 이제 차량 검사하고 나서 개인 장비들, Hi, how are you? 개인 장비들 헬멧이라 수트나 이런 거 다 공인인지 아닌지 이제 검사를 하는데 모르고 지금 헬멧을 안 가져왔어요. 지금 장비들을 오늘 안 가져와서 저는 지금 묵고 있는 숙소로 가서 지금 장비들을 가지고 이제 올 겁니다. 그래도 오늘 일정이 굉장히 널널하기 때문에 별로 할 게 없어서 <laughs> 화랑이 차예요. 별로 서두를 건 없이 그냥 가서 슉 가져오면 될 것 같습니다. 만일 오늘 진짜 뭐 연습에 히트까지 있는 날이었으면 이거 완전히 비상사태인데 오늘은 그냥 천천히 가서 가져오면 될 것 같아요.